효린이 안녕. 어우, 쉬워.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또 주 앞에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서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되어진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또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드릴 수 있는 은혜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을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아멘. 하나님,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사랑 가득 감사 가득 하나님 나라 나의 죄 용서해 주신 십자가 사랑 귀중한 향유를 부어 주님께 감사해요. 사마리아 사람처럼 사랑을 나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사랑 가득 감사 가득 하나님 나라 나의 죄 용서해 주신 십자가 사랑 나에게 고쳐주신 주님께 감사해요. 변화된 삭개오처럼 새롭게 살아가요. 아멘. 이 시간 우리 어, 대표해서 우리 어, 안예준 어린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지냈습니다. 다음 주에 총동원 주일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많이 초등부에 도와주세요. 이제 말씀있습니다. 목사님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 학년 일 번 친구 어, 나오셔서 아, 죄송합니다. 육 학년 일 번 친구죠. 아, 이제 사 학년 이 번 친구들 위해서 미안합니다. 사 학년 이 번 친구들 헌금위원으로 해주시겠습니다. 미안. 사 학년 이 번 친구들이시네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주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버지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서 주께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그냥 빈손으로 오지 않고 물질을 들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이 물질 쓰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세요. 또한 어, 아직까지 나오지 못한 친구들 이 시간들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예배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 어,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예배 가운데 기뻐 받으시는 은혜들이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사실 우리 같이 세절 말씀입니다. 같이 같이 힘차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나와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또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 거기는 무덤이잖아. 그래, 더 정확히 말하면 빈 무덤이지. 아, 예수님이 계셨던 그 무덤이구나. 그럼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신 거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사신 예수님은 제일 먼저 제자들을 만나러 갈릴리로 향하셨어.
예수님, 이렇게 예수님을 다시 만나다니 지금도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 내가 반드시 부활할 것이라고 했잖느냐. 사랑하는 너희를 두고 내가 어디 가겠느냐. 그러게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나의 제자들아, 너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꼭 이루어야 할 미션이 있단다. 미션이요? 무엇이든지 말씀하세요. 우린 예수님 말씀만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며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예수님이 저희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저희가 모든 민족, 모든 나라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래, 맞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거라. 네, 예수님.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미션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구원이 무엇이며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사랑과 온유함으로 가르쳐주고 바르게 지키도록 도와주거라. 아유, 하지만 저희가 예수님이 맡겨주신 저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란다. 네, 예수님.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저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미션은 정말 중요한 것이었어. 우리도 예수님의 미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자. 맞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말고 살아가자.
자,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건 뭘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것이 뭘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다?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께서 어떤 분이시다? 우리의 구원, 구세주가 되어집니다. 매일 모든 것을 사시는 분이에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오늘 이야기한 것 중에 중요한 하나는 뭐냐면 빈 무덤이에요. 빈 무덤이 뭐지? 그분께서 어떻게 하셨, 어떻게 하셨다?
그분께서 다시 어떻게 하셨다? 살아나셨다. 그래서 지금도 그분은 어떠한 분? 살아계시고, 지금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있고, 또한 이 예배 가운데서도 임재하신 분이 바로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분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우리의 무엇이 되신다? 로드, 주인이 되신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믿는다는 것 중에 하나는 중요한 것은 그분이 나의 구세주가 되신 것과 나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죠. 나의 죄, 나의 죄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중요한, 중요한 것은 내 삶의 모든 것을 이끌어가시는 주인이 되신다. 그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오늘도 이 빈무덤 가운데 뭘 이야기하냐. 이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디로 가셨을까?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가셨어요? 바로 갈릴리로 가셨죠. 먼저 이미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면 어, 그분께서 돌아가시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어, 먼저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고 또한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을 하셨죠. 그렇게 되어지고 우리 제자들도 다시 어, 그 갈릴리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제자들에게 제자들 만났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바로 어쩌면은 정말 중요한 이제 사명, 미션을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던져 주신 거죠. 올라가시기 전에 그러면 어떤 명령을 하시면서 올라가셨을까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아, 아, 우리 읽었던 거지만 조금 어, 안, 안 맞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 가운데서 우리가 읽어본 것처럼 이 말씀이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데 여기서 특별히 세 가지의 중요한 명령이 있어요. 어떤 의미가? 어, 첫 번째 뭐라고요? 뭐, 뭐하라? 가서 제자 삼으라. 자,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례 받으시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했던 것이 무엇일까? 바로 제자 삼는 일이었어요. 누구로, 누구에게 갔지? 베드로에게 갔고 또한 요한에게 가서 제자를 삼는 그 일들을 하셨던 것을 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셨죠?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찾아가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 너를 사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시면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고 이렇게 제자를 삼으셨던 거예요. 우리가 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또 우리는 어, 이 제자들 또한 어떻게 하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다른 사람을 예수 믿는 제자로 삼으셨던 거예요. 그와 비슷하게 또한 우리도 또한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게 말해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그러면 어, 믿지 않는 친구들을 바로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들을 해야 해요. 때때로 우리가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아, 쟤는 나하고 친하지 않는데 교회 같이 가면 재미없을 것 같아. 쟤는 쟤하고 같이 다니면 아, 좀 싫은 것 같아. 또 쟤는 너무 무뚝뚝하고 또 쟤는 조금 보니까 무서워. 그래서 쟤가 예수 믿, 믿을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떨까? 또 한 번씩 그런 생각도 있어요. 어, 쟤는 나보다 더, 더 잘났는데? 이러면서 어떻게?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주저할 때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목사님이 예수 안 믿었거든? 근데 친구가 어떻게 했냐면 그냥 다른 친구들 막 이야기하다가 그 교회 갔는데 막 교회 가야 된다 막 그렇게 막, 막 전도 열심히 했는데 나한테 와가지고 그냥 동환아 교회 가볼래? 어. 그러고 이렇게 목회했다? 어? 그 한마디의 말에 어, 어쩌면은 목사님의 인생이 이렇게 좌, 여기, 여기까지 온 거야. 어쩌면 그게 한마디에 정말 중요한 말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은 어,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뭐냐면요. 예. 두 번째는 예, 세례를 베풀라 했고, 어, 세례를 뭐라고? 두 번째입니다. 세례를 뭐하라? 베풀라. 세례, 세례가 뭐니? 세례를 왜 받을까요? 세례를 왜 받을까?